안녕하세요. 제가 굉장히 큰 마음을 먹고 드레스룸 정리를 얼마 전부터 시작했어요. 근데 정말 쓸데없이 구매한 가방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갖고 있는 명품 가방도 소개하고 명품 후회기도 찍어보려고 해요. 왜 가끔씩 옷이랑 가방 싹 다 버리고 다시 시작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오늘 제 가방을 리셋하는 컨텐츠를 준비해봤습니다. 여기 있는 가방은 오랜 기간 동안 저의 땀과 눈물을 모아서 <laughs> 월급을 모아서 구매한 가방들이고요. 그럼 바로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저희 집에 있는 명품 가방만 모아봤어요. 보시면 비슷한 디자인의 가방이 많죠. 이건 프라다 모터백인데 처음에 베이지를 샀다가 너무 잘 들어서 그 이후에 블루 컬러를 구매했고 마지막에 버건디 컬러를 구매했어요. 이 세 제품 다 예쁘고 그 당시엔 잘 들었던 제품이긴 한데 크기랑 디자인이 거의 비슷해서 하나만 있어도 좋았겠다 싶은 그런 가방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다 체인백들이에요. 체인백 하면은 샤넬 클래식백이 가장 대표적이잖아요. 그 당시에 샤넬백을 너무 갖고 싶었는데 가방 하나 가격이 600만 원이 넘어가니까 구매를 못했었어요. 그래서 나름 비슷한 디자인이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3개나 구매를 했습니다. 막상 샤넬백이 생기니까 비슷한 상품은 절대 손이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내가 갖고 싶은 가방이 정확히 있다면 아예 처음부터 돈을 모아서 그 가방을 사는 게 제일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 영상을 찍게 만든 가방이 있네요. 루이비통멀티 제품이에요. 근데 컨디션이 정말 괜찮죠. 왜냐면 이건 전형적으로 아끼다 똥된 가방입니다. 이게 수납이 많이 되지도 않고 약간 오픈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물건이 쏟아질까 뭔가 불안한 그 느낌이 있거든요. 루이비통 가방은 태닝 이슈가 좀 있잖아요. 여러 번 루이비통 태닝을 안 예쁘게 했던 경험이 있었다 보니까 이 가방도 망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한두 번 들고 나갔다가 그 이후로는 태닝한답시고 계속 모셔만 뒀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구매를 후회한다기보다는 사놓고 모셔만 둔 게 더 후회가 돼요. 지금 봐도 예쁜 디자인인데 쓰임이 좀 애매한 가방이라 후회하는 제품입니다.